안녕하세요. 올해 서른셋인 여자입니다. 한 살 어린 남자친구와 일 년 정도 연애하다 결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파혼했습니다. 주변 사람들한테는 그냥 이것저것 맞지 않아서 헤어졌다고는 했는데 어디에다 푸념이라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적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와 대학 동기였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는 그다지 친하지 않았고 얼굴만 알고 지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얼마 전까지 연락도 하지 않고 지내다가 작년 이른 봄에 우연히 다시 만났습니다. 친구와 제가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친구와 계속 연락하던 남자친구가 우연히 합석을 하게 되었거든요. 사회생활하면서 이리저리 치이다가 남자친구를 만나니 다시 이십 대 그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그날 이후로 남자친구는 오늘 뭐하냐, 밥 먹자, 영화 보자 등으로 계속해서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의 적극적인 대시에 결국 저희는 사귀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 졸업 후 일본으로 유학을 떠났어요. 어학연수로 떠났다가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고 싶어서 대학원까지 진학하기로 결정했고요. 졸업 후에는 한국으로 들어오려고 했는데 교수님의 추천으로 어쩌다 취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본에서 몇 년을 머무르다 코로나가 터지기 얼마 전 한국으로 돌아와 재취업을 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직장을 다니기 시작한 지는 이, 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집안이 경제적으로 아주 유복한 집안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하고 싶다는 건 다 하게 해주신 부모님의 서포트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참고로 저희 부모님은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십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더 이상 부모님께 경제적으로 기대고 싶지 않았습니다. 특히 결혼만큼은 제 힘으로 하고 싶었고요. 그렇기에 남자친구와 연애를 시작하면서 저는 분명히 당장 결혼할 마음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이해한다면서 자기도 당장 결혼할 생각은 없으니 서로 그런 건 신경 쓰지 말고 연애하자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사귄 지 육 개월 정도 지난 후부터 이따금씩 대화 도중에 만약에 우리가 같이 살면 어떨까, 아이를 가지면 어떨까 이런 말을 종종 꺼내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은 너무 불편하고 부담스러워서 지금은 먼 미래의 이야기보단 지금의 우리한테 집중을 하자고 대화의 주제를 다른 쪽으로 돌리곤 그랬습니다. 그러다 저희가 사귄 지 일 주년이 되었을 무렵 남자친구가 기어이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프로포즈를 할 만큼 나를 사랑하는구나 싶어서 기쁘기도 했지만 동시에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데 어쩌지라는 걱정과 우려도 되었어요. 결국 저는 남자친구에게 나는 아직 결혼할 준비가 안 되어 있다고 미안하다고 프로포즈를 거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는 자기가 모아둔 돈도 있고 시댁에서 집도 해주실 거라면서 제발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연봉도 더 많이 받으니까 자기는 손해보는 거 하나도 없다고 부담 갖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저는 미안하고 부담스러워서 다시 한번 거절을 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저도 남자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은 진심이었기에 친정에 이러한 일이 있었다고 말씀은 드렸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친정 부모님이 현금 오천만 원을 지원해 주신다며 결혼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일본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직접 벌어서 생활비로 충당했고 국내로 들어와서는 직장 생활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많이 모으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아둔 돈 이천에 부모님이 주신 오천, 그리고 남자친구가 모아둔 돈 팔천을 가지고 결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 초중고대학을 전부 서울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다 일본으로 유학을 떠났고 계속해서 일본에 있었어요. 약 육 년간의 일본 생활을 접고 다시 본가가 있는 서울로 들어왔어요. 딱히 서울을 고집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직장도 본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외국계 금융회사의 일자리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재취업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코로나가 시작되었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요. 연봉은 육천 정도로 또래에 비해서 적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남자친구의 경우 서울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지방의 토박이로 대학을 제외하곤 전부 그 지역에서 나왔습니다. 남자친구를 제외한 온 가족이 다 그쪽에 거주하고 있었고 남자친구도 저랑 결혼하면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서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그 지역에서 유명한 빵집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자기가 그 일을 배워서 물려받을 거라고 하더군요. 참고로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준비해 주신다 하신 집도 그 지역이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부모님과도 거리가 생기고 친구들도 자주 만나지 못하게 되니 아쉬움이 남았지만 그래도 집을 가지고 결혼 생활을 시작할 수 있으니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양가 상견례도 마치고 결혼식장도 정해지고 모든 것이 원만하고 순조롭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몇 주 전 남자친구와 함께 카페에서 데이트를 하던 때였습니다. 갑자기 남자친구가 저에게 자기는 좋겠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는 무슨 소린가 싶어서 남자친구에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어요. 그러더니 남자친구가 절 보면서 실실 웃더니 본인이 얼마 전에 퐁퐁남이라는 걸 인터넷에서 봤다면서 그게 마치 자기 이야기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퐁퐁남? 그게 뭔데? 라고 물어봤더니 킥킥 웃으면서 궁금하면 저더러 직접 인터넷에서 찾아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좋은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글쎄, 잘 모르겠네 라며 애매한 대답을 하더라고요. 카페에서 남자친구가 화장실 간 사이에 저는 퐁퐁남이라는 단어를 인터넷에 검색했는데 결과를 보고 순간 어이가 없어서 말이 다 안 나오더라고요. 과거에 문란하게 놀았던 여자가 연애 경험이 없는 능력 좋은 남자와 결혼하게 되면 그 남자를 퐁퐁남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어쩔 줄을 모르고 있는데 화장실에 갔던 남자친구가 돌아왔습니다. 저를 보더니 왜 그러냐고 묻길래 좀 전에 한 말 진심으로 한 거냐고 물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찾아봤냐면서 멋쩍은 듯이 웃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에게 자기는 내가 과거에 문란했을 거라 생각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이십 대 여자가 일본에서 오래 생활을 할 때는 다들 그런 걸 생각한다면서 자기가 솔직히 어떻게 알겠냐고 그러더라고요. 일본 물가도 비싼데 여자 혼자서 직장 생활만으로 생활을 꾸려냈다는 게 자기는 이해가 안 된다고 하면서 과거는 과거니까 자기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솔직히 그리고 자기는 현금 팔천에 집까지 가지고 결혼하는 거지만 저는 달랑 칠천만 원에 몸만 노는 거 아니냐면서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퐁퐁남이 맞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순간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고 욕이 목구멍 끝까지 올라찼습니다. 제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카페를 나가려 하자 남자친구가 저를 붙잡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놓으라고 했더니 남자친구가 아니 대화를 해서 풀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애초에 결혼할 생각이 없는 나에게 결혼하자고 한 건 당신이라며 내가 결혼할 결심을 하게 된 건 당신이 내 모든 상황을 이해해주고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라 믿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은 본인인 나조차 모르는 내 과거를 지레짐작으로 만들어내고 그걸 이해한다니 신경 하나도 안 쓴다니 헛소리를 해대니 더 이상 당신과 결혼할 수 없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는 동안 분노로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제가 일본에 있는 동안 연애는 했지만 다른 젊은 사람들이 하는 그런 평범한 연애였지 절대로 양심에 거리낄 만한 그런 짓은 하늘과 부모님께 맹세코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남들보다 더 열심히 공부했고 더 치열하게 노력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저를 그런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니 할 말이 없었습니다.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정말 기뻐하시고 축하해주시던 부모님 모습이 떠오르면서 눈물이 걷잡을 수 없이 흘렀습니다. 주변 사람들 생각도 나고 그냥 여러 가지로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집에 도착했는데 찰나였지만 눈물 콧물로 범벅된 제 얼굴을 보신 친정부모님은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런 부모님을 보자 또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저는 대충 둘러댈까도 생각했다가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남자친구가 저에 대해서 이런 오해를 하고 있어서 파혼하고 싶다고요. 그러자 친정아버지는 남자친구를 가만두지 않겠다며 당장이라도 쫓아가실 분위기였어요.
저는 그럴 필요도 없는 사람이라고 그냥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제가 죄송할 게 뭐 있냐면서 차라리 결혼 전에 그런 인간인 걸 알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라 하시더군요. 남자친구는 그날 이후로 하루도 빼지 않고 수십 통씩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제가 죽어도 받지 않고 있으니 집 앞까지 찾아와 자기가 잘못했다며 실수로 그런 말을 한 거라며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빌더군요. 그러다 나중에는 예비 시부모님께서도 연락을 해오셨어요. 그러면서 하신다는 말씀이 제가 문란하게 안 살았다고 하니까 믿어주긴 하는데 솔직히 당신들도 증거가 없으니 찜찜하긴 하시다고요. 그렇지만 제가 이 정도로 강경하게 나오는 거 보면 제 말이 맞긴 한 것 같다면서 제 말을 믿어줄 테니 적당히 이쯤에서 하고 얼른 둘이 결혼하라고 하시더군요. 솔직히 결혼을 하기로 한 사이지 진짜로 뭐 동거를 했다거나 한 사실혼 관계도 아니고 어떻게 할 수만 있다면 법적인 제재를 가하고 싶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건 파혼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나마 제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아는 몇몇 대학 동기들이 이 사건을 주변에 알려준 덕분에 남자친구는 얼굴도 들고 다닐 수 없는 상황이 된 모양이에요. 지금 생각하면 뺨이라도 한 대 올리고 헤어질 걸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결혼 전에 이런 썩어빠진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의 민낯을 알게 돼서 다행이다 싶어요. 푸념처럼 늘어놓은 긴 이야기였지만 제 대나무 숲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인들에겐 이야기하기도 민망하고 창피해서 말도 꺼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라도 전부 털어놓으니 조금은 후련하네요. 다시 정신 차리고 열심히 제 인생 살아봐야겠습니다.